저 클로뎃도 마지막이죠? 내 기억이 맞으면. 뚜루뚜두. 개구 찾아. 이거 발자국만 안 남기면 괜찮거든. 뚜루뚜두 뚜루두두두. 아, 나 이거 달려야 되는데. <clears throat> 달려요. 앉은뱅이로 기어다녀도 내가 찾아서 내가 나간다. 개구 탈출. 별일 없어도 발전기는 원래 잘 터뜨려요. 달려요! 안돼! 넌 죽어야 돼! 그렇지! 방금 멘트에서 아실 수도 있었겠지만 넌 죽어야 되는 덕구를 향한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 말은 엄연히 클로뎃을 향한 말이었거든요. 근데 클로뎃을 이제 제물로 바치고 내가 도망가려고 한 건데 나는 그걸 원했는데 의도치 않게 클로뎃이 그냥 지나가고 덕구 뚝배기를 맞췄네요. 저 앞에 있다. 아니다! 아니다! 오케이! 일단 내려주고 시작하지. 오케이! 아우! 여기가 아닌데. 이거 돌면 안 되는데. 이거 돌면 안 되는데. 넘어가고 다시 들어가고 여기서 다시 돌아가지고 여기서 다시 또 넘어가고. 나 지금 창틀 넘으려다가 팔레트 안으로, 아니지, 창틀 넘으려다가 캐비넷 안으로 실수로 들어왔는데 실수로 들어왔는데 이것이 바로 신의 한 수가 되었다. 라후 요로레히리우 라후루후 랍도 라발라발로 라발라발루 라발라발리. 도망가요. 라발라발로또로 오마레히리후 라후루후 랍도 라바라바로.
야호! 나이스! 어마레 히루히라호. 고양이 확인. 도끼질 확인. 오이구! 헤헤 바보 바보 바보. 헤헤 바보 바보 바보. 도망가요! 도망가요! 아이고 이게 맞아? 이씨, 뭐 이런 게 맞아. 헤헤 바보 바보 바보. <laughs> 달려! 아, 어 도망가 도망가! 내려요! 아우! <laughs> 아. 달려! 아우 신났네 신났어 이씨. 라발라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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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마레 히리 히라 후루후랍더 라발라발로 라발라발로 라발라발리 헤로호 리헤 로호 어마레 히리 히라 후루후랍 라발라발로 라발라발로 라발라발리 라발라발랍더로 어마레 히리 히라 넘어가! 랍더 라바라바더 라발라발로 라발라발리 라발라발랍더로 어마레 히리 히라 후루후랍더라. 발전기 하나 돌아갔다. 오케이. 랍디 라바라바더 라바라바도 라바라바리 라바라바랍더로. 내려! 못 내려? 그럼 넘어가! 나이스! 라마레 히리 히라 후루후랍더 라바라바도 라바라바도 라바라바리 라바라바랍더로 어말 돌아! 라마레 아 갇혔다 갇혔다 큰일났다! 아이고! 아 어글이 초반부터 중반까지는 좋았는데 후반이 좀 애매하네. 틀리면 안돼. 빠매니 빠매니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이걸 왜 틀려? 이만큼 넓은데. 한 번 더 나온다. 정, 정신 차려 제발. 제발. 제발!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아, 얘 미쳤나봐 진짜. 야, 야 이거 뭐 전구가 전구가 자기 도발하는 줄 알겠다 이거. 어? 일부러 내가 일부러 자기 어? 부른다고 생각하겠어.
아, 불토가 여기 있었네. 불토를 앞에 두고 세상에. 불토를 앞에 두고 발전기 돌리고 자빠졌네. 야, 넓은 시야를 가져라. 어? 세상을 넓게 봐야지. 이게 뭐 하는 거야? 어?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게? 불토가 바로 여기 있는데, 세상에. 야, 토템이 안 보인다. 어, 고양이, 고양이. <laughs> 야, 들어와. 야, 들어와. 들어와. 건방진 녀석. 들어와. 들어오라고, 마. 들어와. 건방진 녀석아. 저기 빼꼼하는 거 보이시죠? 왼쪽 빼꼼. 하하하하. 하하하. 내 빵댕이나 봐라. 하하하. 하하하하. 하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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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거는 위에 후드는 마음에 드는데 이 후드의 길이가 너무 짧아요. 응? 너무 짧아. 바지도 애매한 것 같고. 그리고 봐봐. 응? 이렇게 치렁치렁한 거랑 이렇게 면을 얼마 쓰지도 않았어. 옷의 소재가 어? 이렇게 부족한 거랑 세상에 가격이 같아요. 스킨 가격이 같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게. 이게 말이나 되는 거야? 어떻게 이 스킨하고 꼴랑 바지랑 요거 짧은 후드티 이게 전부인데, 그리고 후드도 나시야. 그런데 어떻게 이게 가격이 똑같아? 그래서 얘네 둘 탈락. 이거는 식빵머리 탈락. 이건 식빵머리 이거 색깔만 바꾼 거 탈락 탈락 탈락. 이거는 아 뭐가 되게 촌스러워. 그리고 이거 치마 돌아갈 때 너무 찰랑찰랑거리지 않아요? 이게 너무 휘날린다고 그랬다, 흩날린다고 그래야 되나? 그래서 테니스 시리즈 탈락. 이거는 일단 이 패딩 조끼가 너무 촌스러워요. 이거 어디 가면 볼 수 있냐면 우리가 시장 갔을 때, 시장 갔을 때 우리 떡집 있죠. 떡집에 앉아 계시는, 난로 옆에 앉아 계시는 할머님들이 입는 그런 어? 나시, 이거 패딩, 패딩 조끼. 이걸 내가 내 돈 주고 사겠냐? 탈락. 이거 바지도, 바지도 마음에 안 들어. 이 어정쩡한 길이. 응? 바지가 타이트한 것도 아니고. 이거 탈락. 이거 패딩 조끼 시리즈 마찬가지로 다 탈락. 이거는, 이거는 뭐 내가 말 굳이 안 해도 되죠? 이거 돈 주고 사실 거예요, 이거? 이거 돈 주고 살 거야? 안 사시죠? 나도 마찬가지야. 치파오 너무 많이 팽민 하면은 대부분 다 이거잖아. 그치? 이거 너무 많이 사람들이 썼어. 그리고 이거 머리는 괜찮거든. 여기까지 마스크 이거까지 여기까진 괜찮은데 여기가 너무 핑크핑크 해갖고 마음에 안 들어요. 탈락. 이거는 아유 여기부터가 마음에 안 들어. 탈락. 마찬가지로 같은 시리즈니까 그냥 탈락해서 넘어가고요. 이거는 다 좋은데 이게 옷이 드레스가 원피스라고 해야 되나 드레스라고 해야 되나, 아, 너무 꼬질꼬질해. 그지 같아. 뭔 말인 줄 아시겠어요? 너무 때 탔잖아. 이거 이십일 세기 우주팽민인데 이거 내 돈 주고 사겠냐 이거 우주팽민이. 이거 공짜로 줘도 나는 이거 공짜로 줘도 이거를 과연 내가 쓸까 말까 고민할 것 같아. 우주팽민이. 그래서 탈락. 어, 그나마 괜찮은 게 요거 이거 근데 여기까지. 여기 다리가 문제. 이 바지랑 이 다리 부분이 마음에 안 들고요. 굳이 내가 팽민이를 스킨을 씌워준다 하면은 이 머리통, 이 머리통 일 번, 그리고 여기, 여기 웃돌이. 굳이 마음에 드는 거 꼽자면 요거. 이거는 색깔 바꾸기인데 뭐 별로입니다. 그 다음에 별로고요. 이것도 별로고요. 근데 이거 되게 많이 사람들이 이거 생각보다 많이 사던데? 왜죠? 그 이유가 뭐예요? 뭐 아무튼 마음에 안 들어요. 이거는 그 기본 최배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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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배달. 이래가지고 <clears throat> 이래가지고 마음에 드는 게 딱히 없는 상황에서 내가 굳이 억지로 구매할 필요는 없잖아. 그치? 그래서 제가 오늘 쇼핑, 생방 중에 쇼핑을 하려다가 참았습니다. 굳이 억지로 할 필요 없다.